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각을 잡았습니다. 후! 오늘은 이 틱톡 젤리 포도맛하고 우주캔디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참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아이고.
이게 뭐죠? 좀 됐나? 그리고요, 제 동생이 좋아하는 크런키까지 샀습니다. 그리고 아재 입맛 아빠 메이플 크런키. 자, 그럼 시식! 우선 틱톡 젤리 먹어보러 고고싱! 여러분, 틱톡 젤리! 이거는 어떤 맛인지 이분께서 설명해 주실 거예요.
포도맛입니다. 포도.
지금 야외이기 때문에 소리가 많이 나도 양해 부탁드려요. 우선 마스크는 벗어야지. <laughs>
이제 이거를 딱.
먹어보겠습니다. 까까까까.
우와!
4개 딸랑 3,000원인데 이렇게 4개만 주나요?
너무 작아.
혹시 모르니까 이걸 받치고 먹겠습니다.
어.
지금 편의점 지금 어떤 의자냐면, 어떤 데냐면요. 지금 이거예요. 많이 보시는 이 편의점 책상입니다. 그냥 자, 이제 야, 우리 포도하고 이거 하자. 바나나.
어머, 됐다.
하나, 하나.
하나, 둘. 양해 부탁드립니다, 튀겨도.
우선 얘 거부터 제가 받쳐주겠습니다. <laughs> 얘 밖으로 튀어나왔어. 이제 제 차례인가요?
양해 부탁.
<laughs> 응? 왜 안 나와?
<laughs>
터졌나? 아이, 나 이거 안 할래. 왜 이렇게 안 나와?
맛있어.
야, 나 좀 해줘. <laughs> 응. 이렇게 맛있어?
그렇지.
아, 네가 만져야지.
맛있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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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 여러분, 제가 먹어도 하겠습니다.
아, 왜 안 나와? 다른 데로 고고싱. 이번에는 아이스 캔디. 어느 쪽부터 가는 거지?
이쪽 테이프.
우알못 우주젤 우주 캔디 모르는. 아이고.
응. <laughs>
응. 떨어졌어.
그래요. 이거는
잠깐 어떤
입에 원샷 해야 돼요. 입에 원샷 해야 돼요. 입에 원샷 해야 돼요. 이거 업 해야 돼요. 이거는 워커가 응. 혀. 이건 시니까 벌칙으로 하고.
아, 좀 이따
먹던 것만 하시죠.
내가 이거 할래.
그럼 내가 이거 할게.
아, 잠깐 잠깐. 이거 제가 다 아직 안 먹었거든요. 먹방이 이렇게 힘들었다니 몰랐네요. 자, 하! 얘부터. 아, 잠깐 잠깐. 아, <laughs> 또 시작이냐? 얘는 밖으로, 얘는 계속 실패해요. 이제 제 차례. 야, 나 좀 해줘. 응.
<laughs>
아니,
벌칙.
내 말해야죠. 잘한데. <laughs>
안녕하세요.
응?
우주책.
<laughs> 더럽죠.
우주와 먹어보도록 하게 됩니다.
공원이랍니다. 빵이고.
저를 근데 이거를 이거 1,000원인데요. 뚜뚜뚜뚜뚜. 뚜뚜.
조용해.
어머.
먼저
어머.
이걸 먹고 시작합니다. 마셨으면 먹어볼게요. 해.
다 먹었어. 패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냐면 알려드릴게요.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까고요. 맞나요? 깠어, 깠어. 어떻게 있냐면 이렇게 있어.
먼저 이거를 먹어도 하겠습니다.
야, 나와.
누나, 나도 줘.
이렇게 있어요.
아, 나도 줘.
안 줄래, 누나.
세로로 하면 이렇게. 맛있다.
이게 좀 시다.
혀가 파란색으로 변신했어요. 전 연두색 먼저 먹어볼게요.
질겨.
맛있다. 드디어.
여러분, 10분 된 다음 이걸 끝나겠습니다. 여러분, 악플 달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악플 때문에 너무 속상해요.
유유유.